이렇게 굴릴 수 있어요. 마사토를 가지고. 소품도 있고 굴릴 수도 있고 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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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리고. 아유 재밌다. 아유 재밌어. 네, 재밌네요.
部屋の中にいるとどうにも時間が読めねえな。
이렇게 아이돌들의 사생활을 침해할 수 있습니다. 정말 재밌죠?
二人で話がしたいと思っていた。快く応じてくれてありがたいことだ。
응, 私もそうだよ。
篠宮の優しさは誰にでも真似できるようなものではない。
응, わかるわかる。
人望。
안녕하세요. 오늘은 라이에모 게임에 대해서 소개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歌のプリンス様、ライブエモーション。
아시겠지만 이유는 이 게임이 도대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お前も今から休憩か？
일단 아시는 분들은 그냥 튜토리얼 읽고 있는 느낌으로 보시면 되시고요.
実は俺もだ。よ ければ少し話に付き合ってくれないか。
일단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먼저 Emotional Piece라는 건데요. 이거는 카드 수집한 걸 볼 수 있는 대충 그런 거예요. 여기서 레벨업도 시킬 수 있고 이것저것 다 가능한 그런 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일단 로그인 보이스로 아이가 나왔으니까 악보로 레벨업을 시키고 피스보드라는 곳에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의상도 얻을 수 있고 또 스토리도 열 수 있어요. 일단 의상 먼저 열어볼게요. 의상을 얻었고 스토리는 일단 돌이 없으니까 안 열고 또 카뮤 레벨업을 시켜야 되겠네. 또 레벨업을 시키고 됐으니까 이제 나가볼게요.
そろそろ戻ってくる頃だと思っていたぞ。
이제 여러분들이 다 아실 만한 가챠 시스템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1주년 가챠이고 이게 복각 가챠인데 저는 카뮤를 못 뽑았기 때문에 한번 유상 무료 유료 단차 한번 돌려볼게요. 아무것도 안 나왔네. 역시나. 네. 여기 교환하기에 들어가면 교환할 수 있는 게 있어요. 크라운을 교환해가지고 의상을 얻을 수 있는 시스템이 있거든요. 이게 7월 6일까지였나? 그랬을 건데 마사토를 제가 지금 못 얻었거든요. 그래가지고 크라운을 얻어야 돼요.
先日 歩いていた ら、
이제 스토리 기능 한번 들어가 볼게요.
스토리는 메인 스토리가 먼저 있고 7화까지 열려 있어요. 7화? 7장까지 열려 있고 한 장에 10화까지 열려 있는데 이건 이벤트 스토리고 마사토가 나왔던 스토리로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10화까지 나와 있어요. 대충 이벤트를 하면서 여는 스토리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프라이빗 스토리, 이건 친밀도를 올리면 열 수 있는 스토리예요. 그래가지고 친밀도에 따라서 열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친밀도가 중요해요. 근데 친밀도가 제일 낮은 애가 나기거든요. 그래가지고 한번 나기한테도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한 장밖에 안 열려있죠. 키라도 그렇네. 여튼 이건 아까 보셨다시피 피스를 여는 걸로 볼 수 있는 스토리예요. 일단 제가 열어둔 건 이 정도이고, 한 스토리에 3장의 스토리가 있어요. 대충 보여드린 것 같고,
よ。
마사토 왜 저기가 있냐?
お前も 今から休憩か。
뭐야. 쿠로사키 선배.
実は俺もだ。
夏といえば野外フェスだろう。広い屋外での熱いステージは最高に気分が上がるぜ。
네, 알겠습니다. 이제 미니프리라는 걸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골릴 수 있어요. 마사토를 가지고. 소품도 있고 골릴 수도 있고, 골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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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리고. 아유 재밌다. 아유 재밌어. 이제 다른 여러 가지 가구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걸로 꾸밀 수도 있어요. 그리고 방 같은 경우에도 가구 수에 따라서 열리는 제한이 있는데 저는 세 개 다 열렸거든요. 그래가지고 레이지방, 카뮤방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네, 대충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미니프리도 다 보여드린 것 같으니까 나갈게요. 이제 한번 마사토랑 대화를 한번 해볼게요.
心頭滅却 すれば火もまた涼し。いや、エアコンは使った方がいいな。お前も気をつ。
二人で話がしたいと思っていた。快く応じてくれてありがたいことだ。
응, 私もそうだよ。
篠宮の優しさは誰にでも真似できるようなものではない。
응, わかるわかる。
人望の厚さもうなずける。厳しくもあるが大切なことを教えてくれる。黒崎さんは尊敬すべき先輩だと思う。
だよね。
歌はこれからも磨いていきたい。地道な鍛錬を続けることで進化できると信じている。
かっこいいな。
妹からの手紙や電話は成長を感じる場だな。兄としては 毎回嬉しく思っている。
네, 이런 식으로 굴리듯이 놀아주면 됩니다.
ひいきにしている店のモナカが雑誌で紹介されたらしい。
재밌죠?
自分のことのように嬉しいものだ。お前に引 き止められるとは嬉しいものだな。
아, 됐다, 그냥. 가라.
忙しくしているようだな。そんな時ほど余裕を持って行動した方。
後輩ちゃんの方から来てくれるなんて嬉しいな。
응, わかるわかる。
調子はどう？元気もりもり？君にもらったアドバイスを。
この間ね、シャンプーを新しくしたんだ。スースーするやつ、すっごく気持ちいいよ。
もうこんな時間かよ。
네, 재밌네요.
部屋の中にいるとどうにも時間が読めねえな。
이렇게 아이돌들의 사생활을 침해할 수 있습니다. 정말 재밌죠? 이제 리듬 게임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디 보자. 저는 이 노래 되게 좋지 않나요? Angel's Note. 헤븐즈의 생일, 이것도 노래 좋아요. 아, 마이 감사론? 이거 해볼까? 아, 근데 저는 이게 역시 하고 싶어가지고 이걸로 하자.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친구 창이 보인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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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친구 아니신 분을 슬쩍 해가지고. 아, 잠깐만.
ライブスタート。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저번에 올리지 않았나? 나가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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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마이 감사론을 한번 해볼게요. 이거 근데 사실 뮤비만 단독으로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그럴 수 없는 게 뮤비만 단독으로 올리는 거는 금지되어 있어서 리듬 게임이랑 같이 올리는 건 괜찮은데 네, 시작됐네.
ライブスタート。
아이고.
どこまでも連れて行くよ。
Do you love me? 恋してるっていうのなら 100 OK All OK 今日だけスペシャル甘えさせてよ。出会いは運命。
俺の選んだ道だ。
初めて会った時を最近ぼーっと思い出すんだ。
かっこつけすぎていて尖りすぎてる
4人型共に歩んでいるとどんどん見せたくなる。
俺の選んだ道だ。
本音と素顔の鍵を開けられて
俺の選んだ道だ。
ちょっとふにゃってちょっと砕けて
いつもと違っていいんじゃね。
ちょっとあざとくウインクする
大人でもいいか。
すべて思いを込めて。
Do you love me? Do you love me? 今日はチュってやらせてよ。何年も一緒な君だからできるんだ。
ビターもスイートを積み重ね
俺の選んだ道だ。
愛にして
大きな大きな感謝の想い、
いろんな歌で。
네, 잘 봤습니다. 네, 대충 끝났고요. 근데 사실 콰르텟나이트가 원래 이런 그룹이 아니야.
また一歩、夢へと近づいたな。積 み重ねた努力は決して裏切らぬ。
귀여운 노래를 부르는 그룹이 아니에요.
込 めた熱量は同じだと信じたいです。
그래가지고 뮤비를 하나 더 보여드리고 싶네요. 역시 풀투퓨려나? 아니 근데 타부나이도, 근데 그건 뮤비가 없어가지고 노래는 한번 들려드리고 싶네요. 대충 이 노래거든요. 진레인, 타부나이, 대충 이 노래. 한번 쳐? 말자. 그럼 뮤비가 없으니까. 풀투퓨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디 갔냐? 여기 있다. 친구창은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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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ライブスタ ート。
의상은 다 있고요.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콰르나이의 정수.
俺の選んだ道だ。
どこまでも連れて行くよ。
俺の選んだ道だ。
トップのギアで駆け抜け走れこの瞬間。遠慮は無視してぶっ込めソウルを沸騰する夢の旋律 Yes 響け
俺の選んだ道だ。
お前らが好きだから Fly to the future お前らがくれたから Fly to the future
君たちが導いてくれた
Fly to the future
だから一緒だよ重ねよう
Fly to the future
その身を委ねろ。
光へと手を伸ばせ
俺の選んだ道だ。
아, 배터리 없어. 안 돼! 죄송합니다.
出会いは運命。
네, 잘 보셨죠? 이런 그룹입니다.
どんな時もおごらず にいたいものだ。
정말 진짜 라이브로 보시면 정말 멋있는 그룹이라 가지고 반할지도 몰라요. 제발 파줘.
今もお前の声が胸に響いている。
아, 마사토. 아, 너무 좋아. 대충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꺼야 되나? 마에노 트윗했다. 뭐지? <laughs> 아니, 끌게요.
そろそろ戻ってくる頃だと思っていたぞ。
아, 당황스럽네. 바이바이.